안녕하세요. 임예솔 기자입니다. 여기는 인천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 현장입니다. 예배를 마친 뒤에 집으로 돌아가려는 학생 한 명을 붙잡고 잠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나오고 있는 학생 이진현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혼자 예배 드리는 심정이 어떠신가요?
매주 긴장 속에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무엇이 긴장되는 거죠?
말씀을 해주시는 임혜솔 전도사님이 계속 질문을 엄청나게 저한테만 몰아서 하십니다.
네. 혹시 지금 교회 안 나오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있을까요?
도와줘.
혹시 인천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코로나 감염에 대한 걱정은 있으셨나요?
전혀 없습니다.
네, 어떤 이유 때문에 걱정이 없으신가요?
저밖에 안 와요.
네, 잠시 진현 친구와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보고 싶어하는 진현이의 마음을 10분 이해할 수 있는 인터뷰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천교회 임예솔 기자였습니다. 네, 인천교회 청소년부에서 소독 방역을 담당해 주시는 양은 집사님과 잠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청소년부 예배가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잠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인천교회 청소년부는 손소독제와 열 체크기, 그리고 수기 기록, 그리고 마스크 착용 의무화 및 예배 후에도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환기를 수시로 시키며.
주 영광 때에 우리 삶을 주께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리 춤추네. 주의 임재 아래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